건강은 내가 지킨다. 내 몸이 의사다. 하늘이 내린 명의가 고칠 수 없는 병이지만 내 몸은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는 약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. 그것이 뭐냐? 지금 제가 공부해보니까 산화질소입니다. 따라서 합시다. 산화질소. 이걸 기적의 분자라고 해요. 가스입니다. 산소 하나, 질소 하나, 단순한 가스인데 그 가스가 혈관, 좁아진 혈관을 확장시켜줘요. 아시겠습니까? 막힌 혈관을 뻥뻥 뚫어줘. 아시겠습니까? 끈적끈적한 피를 깨끗이 세탁해줘. 아시겠습니까? 죽어가는 혈관을 살려주는 그 물질이 뭐라고요? 그런데 우리는 나이가 많이 드셔갖고 그 산화질소가 딱 12개밖에 안 만들어져. 그런데 그걸 채워주는 물질이 뭐냐? 채워주는 물질을 연구한 겁니다. 전 세계 과학자들이. 근데 실패했어요. 근데 천영수 박사님이 세계 최초 산화질소 대사체 고정화 물질을 완성시켜서 내 몸에서 만들어진 산화질소를 큰 발효탱크에다가 발효시키면서 거기 산화질소를 다 고정화시킨 거예요. 거기 플러스 황산화 영양소. 무슨 소? 황산화 영양소. 이것저것 안 먹어도 이 산화질소 하나만 딱 들어가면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막힌 걸 다 뚫어주고 혈관 속에 피가 끈적끈적한 데를 다 깨끗이 해결해주고 혈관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된 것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이 누구라고요?